애쉬 빨핑 애쉬.
한 번 더 찍어봐.
여기 아직 가만히 있어.
Shit.
<laughs> 잔인해.
아, 여기.
이런.
지하가 로스 때리기 가장 좋죠.
그 뒤쪽 동굴 쪽 통로로 가면 돼요.
그래요?
계단으로 5명씩 가면 되겠다.
어? 그 정직하게? <laughs> 너 뛰었다용.
끝까지 하고.
어 진짜 가자.
야, 가자.
전화 전화 전화.
가자.
계단으로 가.
아니 야, 머리 쌌잖아. 머리 쌌는데 왜? 지금 왜? 좋아 좋아.
오케이, 설치한다. 어머해줘.
되게 빨리 쏘네. 아, 얘가 플랜가? 아니네.
수가 어?
오우 야.
네네.
어? 어 얘야.
이거 우리 다 죽을 것 같은데?
난 heal 없냐?
다.
없지?
너? 아니야, heal 있어.
내가 너를 위해 heal을.
어?
<laughs>
어?
근데 나 조심하면서 가는 거 봐.
한 번만 또. 아, 누가 인싸야 또.
Shit.
우와, 살인을 못하겠다. 눈앞에서 머리가 터졌어. 야, 나는 시작하자마자 죽었는데 나보다 밑에 있는 놈들은 뭐냐? 다 나와봐. 나보다 밑에 있는 놈들 뭐야?
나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 나보다 점수 아래에 있는 놈 뭐냐? 딱 나와.
마이너스야.
딱 나와.
이게 정령 한 나라의 특수부대들입니까?
왜 내 C4가 터진 거지? 내 C4를.
내 죽으면 억울하게 하지 마, 애송이들을.
한 개 없다.
아니 왜 거기 들어갔어?
아씨, 3kill인데 왜 1kill이랑 별반 차이가 안 나요?
왜겠어요?
그 3kill 중에 1kill이 난가?
잠겨왔어. 어, 왔다.
오!
거기에
시바야, 시바야, 시바야 살려줘. 시바야.
잠깐만, 내 앞에 매버릭이야.
어?
살려줘.
부상자 필요 없다!
아저씨.
나는 수류탄을 던지겠어.
야야야, 여기 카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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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, 카베 기절.
오! 오!
아, 빨리 여기 카베 기절했다니까?
걱정하지 마십시오. 생각합니다.
네, 이럴 줄 알고 클레이머.
망치 나가신다.
<laughs>